하늘의 뜻이 성취된다는 것, <clears throat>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신학대학원에 입학하면서 동네 작은 교회 학생부를 섬겼거든요. 근데 그때 매일 새벽 기도 나가서 무릎 꿇어 기도했던 내용이, 하나님 작고 낮은 자리에 머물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를 드렸어요. 그 기도를 사십 년 지나서 돌이켜보니까 그 기도 내용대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아, 네가 참 겸손하게 기도하는구나, 그래서 나를 높이실 줄 알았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나를 낮추고 낮춰서 아무것도 드러낼 것이 없게 하고 자랑할 게 없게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거든요. 우리가 그 겸손이라는 거 있잖아요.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도 또 그러나 더 큰 은혜를 주시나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셨다 하였느니라 하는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를 찾으시거든요. 교만은 물리치고. 근데 여러분, 이 겸손이라는 게 이게 사람이 스스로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이 교만이라는 게 뭘까요? 교만이라는 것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분이에요. I am who I am. 하나님은 어떤 무엇에도 의존하지 않고 독자적인 분이시잖아요. 근데 인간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함으로 교만이 들어왔는데 그 교만이라는 게 하나님처럼 난 스스로 독립해서 살 수 있다, 이 생각이에요. 그 독립적인 생각들, 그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죄성을 가지고 그게 겸손이 이루어질까? 골로새서 이 장 십팔 절에서는 개역 개정석의 성경에서는 꾸며낸 겸손이라 이렇게 했고, 개역 성경에는 만들어낸 겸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영어 엔아이브이 성경에서는 false humility에서 거짓된 겸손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 죄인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질 수 없는 거예요. 제가 그 기도했던 내용 중에 낮아지고 천한 자리에 있게 해달라는 그 기도가 사실 겸손하게 해달라는 기도였는데, 그건 하나님께서 나를 자랑할 것이 없고 만들어 놓으시고 나에게 그 은혜를 주신 거예요. 겸손이라는 것은 사실 하나님의 선물이죠. 내가 뭐 겸손하려고 그래서 겸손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성경은 부자가 천국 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려우느니라 그랬어요. 왜 그래요? 왜 그 부자가 천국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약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그랬을까요? 내가 가진 게 많잖아요. 나 하나님 앞에 뭐 구하지 않아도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 내가 가지고 있는 지위 가지고 얼마든지 살 수 있으니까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주기도문에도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겸손이라는 게 그러거든요. 하루하루 하나님 의지하고 사는 거예요. 하루의 양식을 구하고 사는 거예요. 근데 부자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구하지 않아도 평생 먹을 게 있고 평생 입을 거 있고 평생 마실 거 있는데 내가 뭘 하나님 앞에 구하냐 그러잖아요. 그게 교만이에요. 그 교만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물리친다 그랬거든요. 그러니 이 사람이 겸손하기 얼마나 어려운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겸손할 수 있는 환경과 여건을 만들어 놓으셔야 우리가 겸손할 수 있고, 겸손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저는 그렇게 정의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받고 그 빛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의 빛을 나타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겸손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그분의 영광을 주셔서 그 영광을 나타내려면 다 자기 몫으로 자기 것으로 받아들이거든요. 겸손한 자만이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돌려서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낮고 때로는 천하게 해서 나에게 겸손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시고 겸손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은혜예요. 오늘 성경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빛으로 오셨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그 빛을 받아서 어떤 자세로 어떤 모습으로 세움을 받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세 가지로 말씀드리려고 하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이겠는가?
빛이 가져주는 영적 의미가 뭐냐? 또 이 세상의 빛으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 이루어지기 위하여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될까? 이렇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오늘 이십일 절에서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나 평상 아래 두려는 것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하는 것이 아니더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오늘 여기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려면 그 당시 예수님이 살아셨던 때의 그 가옥의 구조를 알아야 되거든요. 보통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집은 벽돌이랑 이게 저 돌이나 흙벽돌로 사, 이게 집을 지어서 창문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낮에도 어렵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질그릇으로 만드는 그릇에다가 올리브유라든가 그 감람유 있잖아요. 그것을 부어서 심지를 가지고 불을 밝혀서 낮에도 켜놓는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그다음 불을 안 켤 때는 그 말이라든가 또는 평상에 감췄다, 침대에 감췄다 이렇게 얘기들 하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여기 성경에 보면은 그 등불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그냥 이 등불하고 되어지면은 그 의미가 우리나라 성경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아요. 근데 원어 성경에 보니까, 원어 성경에 보니까 이 등불이라는 단어 앞에 헬라어 호라는 정관사를 붙였더라고요. 이 정관사는 영어 성경에 보니까 a lamp, 한 등불이라는 얘기예요. 그 한 등불, 즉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여기 성경에서 이 등불이 예수 그리스도, 다른 여타의 등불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화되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등불임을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등불인데 그 등불이 되기 위하여 어디에 담겨 있냐? 기름이 질그릇에 담겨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성령으로 사람처럼 몸을 입고 오셨어요. 그리고 말이나 또는 평상 아래 감추지 않는다 그랬거든요. 이 말이라는 단어는 그냥 곡물을 측정하기 위하여 쓰임받는 그런 그릇을 말해요. 그래서 공동 번역에서는 이 말을 되박이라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누가복음 팔 장 십육 절에서는 그릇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영어 성경에 보니까 클레이 자라는 단어를 썼더라고요. 진흙으로 만든 항아리라는 뜻이에요. 이것을 덮어놓지 않는다는 거예요. 등경 위에 둬서 빛을 비치게 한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육신의 성령으로 태어나셨고, 그렇기 때문에 그 육체는 흠할 만한 것도 없고 나타낼 만한 그것이 없어요. 그 육체로 그를 가릴 수가 없고, 때가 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그 확연한 빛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뭘 나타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위에 성령으로 잉태하시고 이 땅 위에 오신 목적은 하나님 나라를 선명하게 밝히기 위한 것이요. 또 예수가 이 땅에 오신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직 구원이 예수에게만 있을 수 있음을 밝히 나타내게 하기 위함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 이십이 절에는 드러내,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춘 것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 쉬운 말 성경에서는 이 드러내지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숨긴 것이 반드시 드러나고 감춘 것이 반드시 나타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확연하게 드러난다는 거예요. 빛으로. 그 예수님의 모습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령을 받았잖아요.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이 우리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갖게 하고 우리의 지위, 우리의 그 모습이 반드시 하늘에 속한 자로 드러나게 되어질 때가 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 빛으로 오신 목적은 하나님 나라를 밝히 비춰주기 위해 오셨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빛으로 오신 목적은 하나님이 유일한 구원의 주이심을 우리에게 선언하고 나타내기 위하여 오셨음을 보여줘요. 두 번째는 그 빛으로 나타나는 그 빛의 영적인 의미가 무엇인가, 우리가 그것을 살펴보려고 그래요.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고 이렇게 나와요. 근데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셨더니 빛이 있었더라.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말씀이 나와요. 여러분, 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깊음 위에 있고, 이게 아주 완전히 무질서라는 얘기죠. 뭐 거기에는 뭐 어떤 질서도 없고 어떤 무엇이 없는데 그때 빛이 드러나셨다. 질서가 생겼다. 그리고 창조의 모든 생명체들이 그 빛으로 다스림을 받고 빛으로 이끄심을 받는 것을 말하고 있거든요. 이 빛이라는 것은 우리 안에 비쳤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보니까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랬거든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빛으로 오셔서 우리 안에 비치시니까 우리 안에 무질서, 뭐가 무질서예요? 죄와 사망의 권세로 우리 안에 무질서가 생기고 우리 안에 혼돈이 생기고 흑암이 깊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우리 안에서 죄의 문제가 사라지고 혼돈이 사라지고 질서가 잡힘으로 평안이 들어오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일깨워준 거거든요. 이 빛이라는 의미가 여기에 있어요. 이 빛이라는 것은 창조의 시발점이고 또 생명을 살리는 것이라고 한다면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바로 이 빛으로 처음에 시작됐다고 한다면 장차 펼쳐질 새 하늘과 새 땅도 역시 빛으로 출발할 것을 말씀하고 있거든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니까 또 내가 보니 새 하늘과 새 땅이 있었는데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랬거든요. 우리가 보는 저 하늘과 땅, 이것이 다 없어질 거래요. 그 없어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펼쳐지고 그 새 하늘과 새 땅에 그 모든 것을 다스리는 새 예루살렘 성, 거룩한 성이 하늘로부터 이 땅에 내려지는데 그 새 예루살렘 새 성을 바라보니 어떻게 되었다 그랬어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 성은 무슨 해나 달이나 비침이 쓸모없고 쓸데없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었습니다. 그러거든요. 이 새하늘과 새 땅의 가장 중심부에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등불이 되어 그분으로 다스림을 받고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에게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 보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언덕 위에 동네가 감추지 못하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가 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의 빛을 받았으니 너희가 빛으로 드러나는 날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누구 할 것 없이 너희에게 감추지 못하리라. 그것을 막을 자가 없다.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로 이러므로 그 집안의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서 우리에게 빛이 들어오니까 그 빛이 드러나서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누구에게 환하게 비추고 모든 사람이 이 빛을 보면서 하나님과 아들 그 예수와 더불어 왕노릇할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처럼 이 빛이라는 영적 의미는 창조의 시초다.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의 출발점이다. 생명의 역사가 그 빛으로 나타나서 왕노릇하고 다스림 받게 하는 역할을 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세 번째는 그러면 세상의 빛으로 부름을 받고 택함을 받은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될까? 저와 여러분은 빛이 아니에요. 스스로 빛이 아니에요. 빛은 오직 영원토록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한 빛이고, 우리는 그 빛 대신 예수를 본받아 예수의 빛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반사체로 나타난 그러한 존재이거든요. 환한 보름달은 그 해와 정면으로 있을 때 환한 보름달이 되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빛으로 되기 위해서는 언제나 주님 앞에서 언제나 주님과 마주하면서 주님 목전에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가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세상의 빛으로 나타나기 위해서는 빛의 속성을 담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흐르고 그 말씀이 내 안에 젖어서 나타나는 것, 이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거예요. 저는 몇 주 전에 벽지에 있는 화장터에서 젊은 아들을 잃은 한 여인의 통곡소리를 들었어요. 그 아들이 나이가 서른 살이 안 된 것 같아요. 영정사진 보니까. 그러니 그 아들을 잃고 얼마나 그 어미 마음속에 찢어졌을까요? 가장 막 통곡하고 애곡하고 그 소리가 뭐 장례를 막 뒤흔들어요. 이해할 만하잖아요. 그 장대 같은 아이가 그렇게 죽었으니까요. 서른도 못 넘기고 죽었으니까 얼마나 칼을 찌른 고통을 가졌을 거예요. 근데 이런 모습이 누가복음 칠 장에도 나오더라고요. 나인성의 한 과부가 자기 아들을 잃었어요. 근데 예수께서 이 마, 누가복음 칠 장 십삼 절에 보니까 그 예수님이 그 과부를 불쌍히 여겼다 그랬거든요. 과부라는 걸 알아요. 과부의 심령을 알아요. 그 아이를 잃어버리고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를 알고 계셔요. 그런데 그 과부를 불쌍히 여기서 여기서 울지 말라, 이런 말씀이 누가복음 칠 장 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울지 말라.
여러분, 이런 환경 속에서 이 여인의 반응을 우리가 보잔 말이에요. 그 여인의 반응은 얼마나 찌르는 듯한 고통이겠어요. 남편 잃고 혼자 사는데 그 아들 하나 두고서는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과정 속에서 아들을 잃었는데, 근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를 불쌍히 여겨 울지 말라 하셨을 때 이 여인이 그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청년아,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이게 믿음이거든요. 자, 울 수밖에 없는 환경, 투덜거릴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서 하지 마라, 울지 마라. 그럴 때 울음을 삼키고 순종하는 거. 그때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잖아요. 누가복음 칠 장 십사 절에 보니까 가까이 가사 그 관에 손을 대심에 맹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게 말하노니 청년아 일어나라 하시니, 이런 말씀이 나와요.
청년아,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죽은 자에게 청년아 일어나라 했더니 그 청년이, 죽었던 청년이 죽었다가 살아나 앉아 말하였더라 하는 말씀이 나오거든요. 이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그 말씀이 말씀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말씀이 보장으로 세워지는 거거든요. 염려하지 말아라, 근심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그 명령에 순종하고 따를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하신 이가 염려하지 않은 환경, 두려워하지 않은 환경, 근심하지 않은 환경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하나 내 마음에 담아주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나타날 때 나는 세상의 위치로 영광 가운데 나타나는 거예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흘러 적용하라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흘러 적용하라. 그 말씀이 내 안에 떨어지는 것이 내 안에 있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십, 이십사 절에 보니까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아주 귀담아 듣고 그 말씀을 잘 들어서 그것을 적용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으리니 더하리라. 이런 말씀이 여기 나오고 있거든요. 더 받으리라. 이게 뭐예요? 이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라 다 내게로 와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랬잖아요. 우리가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은 가장 근본적인 것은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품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사심이잖아요. 왜 죽으셨어요? 내 죄를 위하여 죽으셨단 말이에요. 내 죄를 사하고 내 죄를 없이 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그 고난과 고통을 겪고 용서하셨다고 한다면, 내가 그 은혜를 내가 믿고 그 은혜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돼요? 나도 용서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헤아리는 헤아림으로, 그 헤아림이라는 것은 영어로 미저, 측량하다, 측정하다 그 뜻 아니에요? 여러분, 내 기준으로 누구를 판단하지 마세요. 저의 연약함을 내가 담당하는 것, 이게 복음의 능력 가운데 사는 것이고 복음이 내 안에 흐르도록 하는 거거든요.
마태복음 칠 장 일 절 이 절에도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으려면 비판하지 말라. 너희 비판하는 것을 도리어 너희가 비판을 받으리니 너희가 헤아리는 것으로 너희가 또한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그런 말씀이 나와요. 이 비판이라는 것도 그렇잖아요. 내가 심판자리에 앉아서 남을 정죄하고 남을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품어주라는 거예요. 저 사람의 약점을, 저 사람의 허물을 마치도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것 때문에 마음 아파하고 고통당하는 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갈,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가 변하여 땀방울이 되도록 그렇게 눈물 흘리며 기도하셨잖아요. 나를 품기 위하여. 이게 복음의 능력이에요. 다른 사람의 허물을 보고 다른 사람의 아픔을 보고 얼마큼 내가 고통했는가, 얼마나 아파했는가, 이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름으로 그 말씀을 통하여 내가 남을 용서하고 남의 허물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빛의 자녀로, 세상의 빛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서는 있는 자는 받을 것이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그랬거든요. 복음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 내게 젖어 흘러서 나타날 때 더 은혜를 받고 더 빛나게 하고 더 성숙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라. 그 복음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 복음의 능력이 내 안에 흘러다니지 않는다면 그 있는 것까지도 아무 가치도 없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하늘에 계신 뜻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빛으로 보내시고 우리의 믿음의 성도들이 다 예수님과 함께 빛의 자녀로 세상을 밝히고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고 새 하늘과 새 땅을 이루는 주역으로 만드는 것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이에요. 이 뜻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빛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나와 더불어 새 하늘과 새 땅의 주인공으로 세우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런 은혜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하늘에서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는 기도 내용대로 하늘에서 선포되어지고 하늘에서 갖고 있는 하늘의 뜻이 내 안에서 성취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시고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합니다.